자, 누운 자세에서 body scan을 하면서 몸을 이완하겠습니다. 자, body scan은 이제 충분히 설명을 했으니까, 어, 따로 더 깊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알아서 자신의 몸에 맞는 현재 가장 문제가 되는 데이터에 집중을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 데이터가 나중에 동작 탐험 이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이 욕심을 많이 부려서 무게분산, 긴장, 호흡, 뭐 온갖 것들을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저는 딱 하나 하거든요. 하나. body scan을 하면은 제일 긴장된 거, 또는 제일 막 감정적으로 올라오는 거, 또는 생각이 막 복잡한 거, 그런 게 있으면은 그 하나를 딱 잡고 그냥 무심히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을 했다가 동작 탐험하고 나서 그게 어떻게 변했는가를 가지고 그 긍정적인 변화, 그 변화를 갖다가, 어, 체크를 해주는 것. 거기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자, body scan 했으면은 코어 운동, 발 바꾸기부터 천천히 시작을 할게요. 자, 발 바꾸기. 제가 다음 동작 넘어가라고 할 때까지는 이 동작을 천천히 합니다. 자, 힘을 빼고 연동감을 살리면서 동작을 합니다. 동작하는 중에 몸에 계속 의식을 집중하세요. 그리고 불필요하게 올라오는 긴장, 흐름을 차단하는 고정 이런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피드백해서 내려놓습니다. 동작과 동작이 바뀌는 그 간극에서 고요함을 느낍니다. 자, 아침 컬을 들어볼게요. 천천히. 자, 아침 컬 동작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하루 소마 운동을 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척추를 아코디언 연주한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하면서 감정이나 느낌이 쭉 변하죠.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감정 변화 같은 거를, 이 명상을 오래 하신 분들은 몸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바라보는 그 연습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 동작을 하는데 왜 슬픈 감정이 올라오지? 왜 뭔가 화가 나지? 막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면서 일어나는 감정을 알아채고 쭉 바라보는 거 이렇게. 그 바라보는 것 자체가 그 감정을 풀어냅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머리에 올려놓고 아침 컬. 그래서 동작 탐험을 하는데 동작이 좀 익숙해지면은 동작 자체를 바로 명상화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소마 명상이 되겠죠. 자, 움직임의 질을 높이는 것도 좋지만 하루 동안에 쌓였던 스트레스, 감정, 안 좋은 감정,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면은 알아채고 내놓습니다. 자, 동작의 횟수는 많이 안 하겠습니다. 자, 척추 도미노 우리 기본 동작만 할게요. 쭉 올라와서 자, 코어 운동 네 번째 척추를 채찍처럼, arch and curl 동작에서는 아코디언처럼, 그리고 이 척추 도미노 동작에서는 채찍처럼 그런 이미지를 그리면서 동작을 쭉 해보세요. 그러면서 감정 변화를 또 알아챕니다. 그러면 이제 동작 가운데 벌써 움직임이 조금씩 편해지니까 연결성이 살아나니까 감정이 좀 풀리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저는 납니다. 그러면은 살포시 미소를 짓고 다음 동작으로 자, 측면, 측면에 쌓여있는 또 감정이 있을 거예요. 좌우 축구를 천천히 이어갑니다. 이 동작과 동작을 연결할 때 어, 진짜 피곤해지지 않게 동작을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자, 물이 흐르듯이. 하지만 pendiculation 지점은 좀 살리세요. 그 점에서 살짝 더 늘리고 수축합니다. 자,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동작하다 보면 막 급해져요, 마음이. 급해진 마음에 브레이크를 걸면서 천천히 동작을 합니다. 자, 다리 들고 축골, 허리를 완전히 바닥에 댄 상태에서 천천히 좌우로. 자, 이 연동 시퀀스 열두 동작밖에 안 되지만, 어, 이런 동작이 다른 모든 소마틱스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확장시킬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손을 뻗으면서, 오른손 뻗으면서 좌측을. 항상 처음에는 최대 범위보다 좀 약한 범위로, 범위에서 시작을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할 수 있는 통증이 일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저 끝, 끝점까지 갑니다. 기지개 켜듯이. 자, 손발 동시에 뻗을게요. 오른손 오른발 뻗고 왼손 왼발. 자, 허리 아프신 분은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아니시라면은 뒤꿈치를 바닥에 뗀 상태에서 동작을 합니다. 자, 바로, 바로 이어서 두 개 동작은 멈추지 않고 이어서 해도 크게 몸이 필요하지 않아요. 잘 연습을 하면은. 자, 좌우 회전. 중립 상태에서 살짝 멈췄다가 반대로. 자, 다리 모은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걸 스키 동작이겠죠. 스키. 스키 동작을 천천히. 자, 동작을 하면서 연결을 느끼고 그 연결돼서 올라가는 지점에서 어딘가에서 긴장이 있다. 그러면은 동작하는 과정에 바로 발견하고 내려놓습니다.
자, 감각을 느끼면서 감정도 같이 알아채는 거예요. 긴장이 일어나고 통증이 일어나는 것이 항상 감정적 정체가 일어나는 거랑 서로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다리 이제 넓게 벌리고 쭉 연결하시고 회전. 자, 손끝까지 추동을 동작, 추동 동작까지. 자, 다리에서 도는 힘을 그대로 손끝으로 받아서 자, 그대로 회전해서 일어나시고, 자, 앉은 자세에서 오른다리 살짝 뒤로 젖혀서 자, 고관절 회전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눈 끝점에서 눈 근육이 살짝 당긴다는 느낌 날 정도로 살짝 밀어주세요. 어깨만 하지 말고 반대로 발을 바꿔서 자, 시선. 자, 전체 회전 그 끝까지 가서 마지막에 눈을 살짝 더 밀어줍니다. 자, 바로 자, 이렇게 가볍게 어, 운동 시퀀스로 몸을 이렇게 쭉 펴주면은 달라요. 아까 느꼈던 감정과 지금도 다르죠. 만약에 이제 이것도 트레이닝이 되면은, 이 트레이닝이 되면은 자신한테 그, 그 감정 상태가 있잖아요. 맨날 슬프고 두렵고 불안하고 막 이럴 때 그걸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 소마틱스는 그 자체가 명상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오늘 메인은, 오늘 메인은 고관절, 고관절. 그래서 앉은 자세에서 우리 가볍게 이제 body scan을 한번 해볼까요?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면서 손을 이렇게 서해 있는데 중간쯤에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은 손 밑에서 공이 하나 굴러가는 느낌이 와요. 서해, 서해 있잖아요. 서해, 서해 있고 중간쯤에다 손가락을 딱 대고 살짝 눌러요. 거기가 이제 고관절이 만나는 데거든요. 앉은 자세에서 이렇게 잡고 가볍게 돌아보면은 손 밑에서 뭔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느낌이 나요. 잘 안 느껴지더라도 머릿속으로 이제 상상을 해보세요. 공이 하나 있다. 공이 하나 있다. 이렇게. 자, 좌골 꼭대기, 좌골 꼭대기가 느껴지면은 뒤쪽으로 가면은 뒤쪽 플랫폼 꼬리뼈, 다시 뒤쪽 플랫폼 좌골 꼭대기, 앞쪽 플랫폼 치골. 자, 이 골반 우리가 앉아있을 때 좌골의 다섯 영역이라고 했죠. 좌골이라고 있으면 좌골 꼭대기가 있고 뼈가 만나는데 앞쪽 플랫폼, 뒤쪽 플랫폼, 맨 앞쪽에 치골, 맨 뒤쪽에 꼬리뼈, 그 사이를 항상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세요. 이렇게 움직일 때. 자, 지금 현재 내가 좌골 꼭대기를 중심으로 어디에 앉아 있는가, 지금 현재 상태, 현재 앉아 있는 느낌을 체크를 하고, 그 앉은 상태에서 내가 앞뒤로 움직였을 때 그 바퀴가 굴러가는, 고관절 바퀴가 굴러가는 느낌을 쭉 체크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체크를 하는 거예요. 여기를 먼저 체크를 해야 그 다음에 이 골반과 흉곽, 흉곽과 머리의 관계, 머리, 흉곽, 골반 복합체의 이 관계성을 매일같이 체크할 수 있어요. 엄청나게 잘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 아주 살짝만 이 배열 상태가 편안하게 만들게 한, 되면, 만들어지면은 그만큼 감정이 변합니다. 그러죠? 실제로. 자, 살짝 밀고 살짝 뒤로 가서, 자, 이 자세에서 이렇게 앞뒤로 아치 앵커를 하면서 고관절의 움직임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자, 다른 데는 잊어버리시고 다른 데는 힘을 빼고 연동되는 대로 이렇게, 자, 골반의 좌골의 다섯 부위를 인지하면서 고관절의 전방, 후방, 회전의 움직임을 감지했으면은, 자, 이번에는 좌우 측굴, 좌우 측굴이라고 있다겠죠. 이렇게 축구를 하면은 요 방향근을 수축해서 엉덩이를 바닥에 뗍니다. 좌골을. 그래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자, 왼다리가 이렇게 앞쪽에 있게 만들어 가지고 양쪽 다 할 테니까, 자, 한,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쪽, 있죠. 자, 이때 요방형근 수축에다가 의식을 너무 두지 말고 고관절에다가 의식을 두세요. 이렇게 좌우로, 좌우로 몸을 꺾지 말고 우측굴, 좌측굴 하면서 천천히 오른쪽 좌골을 바닥에 뗐다가 왼쪽에 바닥에 뗐다가, 자, 몇 번 이렇게 쭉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 대퇴골하고 고관절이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면서 대퇴골이 돌아가고 대퇴골이 돌아가면서 고관절도 회전하는 모습이 보여요. 눈을 감고 고관절 집중하면서 pendiculation 지점을 살짝씩 넓히면서 동작을 해봅니다. 아프지 않게. 우측굴, 좌측굴. 자, 손뽑기를 만약에 reaching을 도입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손을 쭉 뻗으면서 반대 손을 뻗는 거예요. 확실히 축구를 하시고 확실히 바닥에서 뗍니다. 자, 어렵지 않죠? 바로 발 바꿔가지고 이번에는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쪽부터 먼저 해도 돼요. 자기 몸에 집중을 하시고 좌골이 바닥에 떨어지게. 자, 발만 바꿔도 벌써 좌우가 이게 차이가 납니다. 잘 안 되는 쪽이 확연하게 딱 드러나죠? 자, 손 뻗으면서. 자, 어쨌든 다리를 어느 쪽으로 하든, 어, 좌우 차이는 나더라도 좌골을 바닥에서 뗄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요. 그래야 요 방형근이 내가 그래도 통제할 수 있는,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상태다 라는 거니까. 자, 고관절의 의식을 집중하면서 축구를 하게 되면은 고관절이 약간 사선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죠. 자, 이번에는 회전. 회전할 때는 이렇게 손을 모아서 한다고 했죠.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손을 모아서 좌회전, 우회전. 다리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좌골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대퇴골을 중심으로 회전이 일어나요. 아까는 좌골이 떨어지면서 회전이 일어났지만 지금은 아니겠죠. 자, 회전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퇴골이 내회전, 외회전, 내회전, 외회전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고관절이 내회전, 외회전이 일어나요. 회전.
자, 몸통 회전하면은 자연스럽게 머리는 반대로 회전하게 돼 있어요. 자, 좌골은 바닥에서 떼지 않습니다. 천천히 대보시고 느리게 대보세요. 이 동작은 이 고관절 주변 근육들이 저 안쪽에서 쓰이는 느낌도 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엉덩이, 허리, 고관절 여기까지가 전부 다 이렇게 이 감각운동 격상실증 걸리신 분들 통제력이 팍 떨어져 가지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살아나면은 이 항상 이게 그 시작점이 있어야 다른 데로 이제 연동이 퍼져나가니까 이 부위가 살아나면은 몸 전체가 마치 그 도미노처럼 관절이 도미노처럼 탁탁탁 깨지면서 이렇게 연결성이 살아나게 돼요. 자, 발 바꿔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좌우 회전해 보겠습니다. 자, 손 없이 이렇게도 가볍게도 할 수 있고 손끝을 조정해야죠. 확실히 내가 손끝하고 코끝을 맞춰서 이렇게도 되고 상체하고 상체 힘을 더 빼면 머리에 힘을 더 빼면은 몸통하고 머리가 이렇게 반대로 움직입니다. 자, 어떤 버전이든 괜찮, 괜찮아요. 저는 그냥 무릎 위에다 손 올려놓고 이렇게 그냥 좌우로 꿈틀꿈틀. 자, 이 동작을 할 때 호흡이 꽉 걸린다. 그럼 여기서 힘을 빼야죠. 그러니까 순간을 알아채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딱 긴장되는 그거가 나의 반사적 패턴이거든요. 그거를 살짝 내어놓고 좀 더 편하게 동작을 할 수 있게 되면은 그 정도만 해도 그날의 감정이 바뀝니다. 저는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됐죠? 자, 앉은 자세에서 고관절에 인지를 하면서 앞뒤로, 앞뒤로 구르고 좌우로 좌우 회전 이렇게 세 가지를 했어요. 바로 이제 body scan 말고, 자, 손을 뒤에다가 엉덩이 뒤에다 놓고 다리를 이렇게 쭉 편 상태를 유지하세요. 다리를 이렇게 살짝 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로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때 이제 이 다리를 당기면은 대퇴가 외회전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장골, 척추까지 연결된 이 회전 패턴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자, 이걸 반복을 해볼게요.
자, 고관절에 집중을 합니다. 고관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고관절이 외전이 일어나죠. 오른쪽 고관절이. 상체의 어깨 긴장을 빼고 다리에서 구동된 힘이 골반 척추를 타고 목까지, 어깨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동작을 합니다. 자, 반대로 살짝 저는 신속하게 했어요. 이렇게 고관절의 의식을 집중하면서 천천히 사람을 자동차라고 생각하면은 네 개의 구상관절이 바퀴예요. 바퀴. 바퀴가 좀 기름칠해져 있어야 돼요. 자, 바로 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그래서 바깥쪽으로 꺾으면은 대퇴골이 내전이 일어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장골이 전방회전이 일어나죠. 자, 오른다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고관절에 집중합니다. 고관절 안쪽에 공이 하나 있는데 공이 굴러가는 데 느낌을 집중하세요. 상체는 밑에서 올라오는 구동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시선은 발등을 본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돼요. 이렇게 발등 보려고 하지 않아도 그런 자세가 됩니다. 자, 반대로 바로 이어서 왼다리. 자, 발, 발을 바닥에서 떼고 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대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들고 하는 게 확실히 좀 더 통제력이 좋아요. 자, 왼쪽 고관절에 집중하세요. 고관절을 느끼는 거예요. 고관절의 회전이 쭉 안으로 회전이 일어나죠. 자, 바로. 자, 이번에는 쉬지 않고 이어서 오른다리를 안쪽 한번, 바깥쪽 한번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부터 자, 안쪽 한번, 바깥쪽 한번. 그럼 고관절이 외회전, 내회전 일어나죠. 쭉, 쭉. 상체 계속 힘을 빼세요. 골반 척추 타고 자연스럽게 동작이 이어집니다. 바로 왼다리.
왼다리, 왼다리. 자, 이 동작이 처음에는 뭔가 이렇게 빡 하고 삐끄덕삐끄덕하는 느낌이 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익숙해지면은, 그리고 연결성이 살아나면은 생각보다 재밌는 동작이에요. 자, 바로. 자, 우리 앉은 자세에서 전후, 좌우, 회전, 그 다음에 다리 내회전. 계속 지금 이 고관절을 중심으로, 고관절 중심으로 계속 이렇게 이래 이래 회전을 만들었어요. 여러 각도에서. 자, body scan을 한번 해볼까요? 맨 처음하고는 달라졌을 거예요. 자, 앞뒤로 가볍게 아칭컬을 해봐요. 이렇게 아칭컬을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앞뒤로 진폭을 좁혀서 딱 만나는 딱 그 지점. 자, 이게 지금 현재의 중립전위 자세예요. 아까보다는 좌골에서 좀 더 앞쪽 플랫폼에서 좀 더 앞쪽, 조금이라도 앞쪽으로 굴러가 있고, 고관절이 굴러가는 느낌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훨씬 뭔가 베어링이 기름칠한 것처럼 푹푹푹 이렇게 돌아가죠. 좌우 축굴도 해보시고 회전도 해보세요. 그러면은 회전하는 느낌이라든가 축구라는 느낌이 어, 달라지죠. 공이 매끄러워졌습니다. 감정도 훨씬 편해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관절이 이렇게 풀려 있으면은 아랫배 호흡을 쭉 하면서 호흡을 하면서 쭉 이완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아랫배에서 아랫배 호흡을 평상시 연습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웅장한 느낌이에요. 웅장한 느낌이 호흡이 훨씬 더 편하게 일어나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아랫배 호흡을 한다는 것은 들이쉬면서 이렇게 아랫배를 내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치가 살짝 일어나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미 고관절이 풀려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받아, 고관절에서 받아주는 거죠, 이 호흡을. 그래서 아랫배 호흡이 훨씬 편해진다는 거. 그래서 이제 명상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마틱스 고관절 탐험을 하시면은 명상을 할 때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감정을 알아채고 감정을 내려놓는 것까지. 자, 오늘 고관절 탐험 복습했는데 지-, 지금까지 했던 것들 한번 쭉 종합을 한 거예요. 쭉 종합을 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서 조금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제 새로운 걸 많이 하는 거 보다는 기존에 했던 것들을 계속 복습하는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그래야 이제 체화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